오월 삼십일일 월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Bull-Long-Chain입니다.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미국 법원이 리플 규제 관련 법률 자문 자료를 요구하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주장을 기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디어는 리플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중요한 승리를 거뒀다고 평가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십오 점 구칠 퍼센트 하향 조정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경기지사가 가상자산 과세 문제에 대해 과세를 일 년 연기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이 이틀간 하락세를 끊고 급반등했습니다. 대규모 투자자의 매집으로 가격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주요 알트코인도 대부분 급반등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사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삼만 오천이백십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사 점 팔사 퍼센트 상승한 이천삼백이십오 달러입니다. 에이다는 십삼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오오 달러입니다. 리플은 십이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영 점 구 달러입니다. 도지코인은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이구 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육백사십육 달러입니다. 이오스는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삼 점 오칠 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전반적으로 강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캐나다 밴쿠버 소재 부동산 임대 플랫폼 리브렌트가 비트코인을 통한 월세 결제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리브렌트에 따르면 앞으로 세입자는 코인베이스 등 가상자산 월렛에서 비트코인 결제를 진행할 수 있게 됐으며 집주인은 캐나다 달러를 결제 대금으로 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인도 최대 민간 대출기관인 에이치디에프씨 뱅크가 비트코인 등 가상자산은 일시적 유행이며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주류로 인정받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치디에프씨 뱅크는 최근 가상자산, 일시적 유행 혹은 영원한 현상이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내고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구글 검색량 간 높은 상관관계가 비트코인이 그저 유행에 가깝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은행 측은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규제 불확실성이 줄어들면 가상자산 투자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최근 폭락장이 가상자산의 회복력을 증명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골드만삭스 출신의 유명 매크로 투자자 라울팔 리얼비전 그룹 씨이오는 최근 비트코인 폭락은 가상자산의 회복력을 보여줬으며 더 큰 금융 리스크 또한 야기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가상자산 시장은 십사 일간 사십이 퍼센트 폭락하고 일조 달러가 증발했다며 엄청난 최대 예상 손실 쇼크 테스트였으나 시스템은 붕괴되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레버리지는 담보에 의해 상쇄됐으며 스테이블 코인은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했다며 급하게 자금을 조달해야 하는 회사도 없었고 연준이 개입할 필요도 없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전 세계 금융업계에 제로 시스템 리스크를 선보인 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저스틴 선 트론 창업자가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업계에 대한 제도적 관심과 소비자 관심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특히 엔에프티는 블록체인의 작동 방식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라며 엔에프티 산업도 아직 초기 단계에 있고 빠른 속도로 성장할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백만 명의 엔에프티 수집가를 보게 될 것으로 믿으며 이 숫자는 오 년에서 십 년 안에 약 일억 명으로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미국 경제지 포브스가 역사상 최대 규모의 가상자산 투자 열두 건 중 다섯 건이 올해 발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디어는 전통 분야 투자를 위해 비축된 자산이 올해 가상자산에 대규모 투입됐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포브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역대 최대 규모 가상자산 투자는 가상자산 결제기업 서클의 투자로 사억 사천만 달러, 한화 약 사천구백육억 달러에 달합니다. 뒤를 이어 비트메인 사억 이천이백만 달러, 블록파이 삼억 오천만 달러, 데퍼랩스 삼억 오백 달러, 블록체인닷컴 삼억 달러, 백트 삼억 달러, 코인베이스 삼억 달러, 비트메인 이억 구천이백칠십만 달러, 비소 이억 오천만 달러, 항저우 퀄리티한 테크놀로지 이억 삼천오백만 달러, 빗썸 이억 달러, 리플랩스 이억 달러 순입니다. 이상으로 오월 삼십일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